보다 약간 더 높습니다. 그래서 경북 지역도 생산 유발 효과는 타 지역에 비해서 비교적 어, 높다. 우리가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미 지역에 최근까지 발표되는 게 이천이십 년 지알디피인데 이것을 보니 구미 지역의 이천이십 년 지알디피는 지역 내 총생산은 이십칠조 구천팔백사십억 원입니다. 이십칠조. 그런데 이천십오 년에는 삼십사조, 이천십팔 년 삼십삼조, 이천이십 년 이십칠조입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더 감소했다. 그만큼 구미 산단 매출액이 이렇게 약화세를 보였다. 한마디로 그래 생산력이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업종별로 이렇게 보면은 제조업이 육십팔 점 칠 퍼센트고, 그 다음에 좀 높은 게 사업 서비스업이 삼 점 팔, 부동산업이 이 점 구, 금융보험업이 이 점 삼, 지알디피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업은 영 점 칠, 이런 식으로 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구미는 당연히 그 제조, 제조업이 육십팔 점 칠 퍼센트다. 지알디피에 상당히 높죠. 타 지역에 비해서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가 산단의 산업 구조를 뭐 나름대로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기업체 수는 그 이천육백삼십오 개, 외국인 단지 스물네 개 업체. 그래서 이천십 년에 천삼백구십오, 천칠백 개, 이천십사 년에 천구백팔십구 개, 이천십육 년에 이천백삼십, 작년 말에 이천육백삼십오 개. 그래서 업체 수는 계속 증가해 왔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현상인데 그걸 또 다른 각도로 해석을 해 보면은 기업 규모가 영세화되고 있다. 과거에 분양했는 기업들을 쪼개서 기업들이 들어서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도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동률을 보니까는 최근 자료를 가지고 작년 말하고 이제 금년 삼월 달을 보니까 섬유어복이 좀 높고 철강업종의 가동률이 높고 운송 장비가 구십사 점 칠 퍼센트로 높고 전기전자는 육십삼 점 오 퍼센트로 상당히 낮다 하는 거지요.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철강, 운송 장비, 섬유어복이 좀 가동률은 높고 다른 업종은 좀 낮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생산액을 보니 전기 전자 제품이 이십칠조 오천구백억 원으로 전체의 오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휴대폰 생산액이 아마 생산이 많을 걸로 내 생각이 됩니다. 기계 제품이 팔조 육천억 원으로 십팔 점 오 퍼센트, 석유화학이 오조 오백오십억 원으로 십 점 구, 비금속 제품이 삼 점 칠, 섬유어복이 이십삼, 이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전자 생산액을 보면은 전기 전자가 오십구 점 삼 퍼센트, 약 육십 퍼센트 이렇게, 에, 되고 있습니다. 전년비 증가율로 보면은 철강 제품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전기전자, 석유화학, 비금속 제품 뭐 이런 식으로, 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출 상위 열다섯 개 품목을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 보니 무선 통신기기가 백사억 칠천육백만 달러로 전체의 사십사 점 일 퍼센트. 이게 이제 휴대폰이 많겠죠. 이래 되고, 그 다음에 평판 디스플레이 센서가 이십삼억 천오백만 달러로 구 점 칠 퍼센트, 반도체가 이십일억, 어, 오천오십칠만 달러, 그 다음에 가고 이래 됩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점차 증가하고 있다 하는 것은 아주 그 바람직한 현상이다, 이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용 인원을 분석을 해 봤는데요. 업종별 구성별로 보면 전기전자가 오십 점 구 퍼센트, 그래도 종업원 구성비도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에 기계업종의 이십오 퍼센트, 석유화학의 팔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종업원들이 근무하고 있고, 전년비 업종 증가율을 보면 석유화학 업종이 크게 증가를 했고, 비금속 제품 십 점 삼, 음식료품이 십 점 영 퍼센트 등을 증가했습니다. 이 업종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인을 또 분석을 해보니까 작년 말 구미 지역의 외국인 현황은 사천구백구십 명입니다. 베트남인이 천이백구십팔 명, 중국, 한국계 중국인, 필리핀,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태국, 일본, 스리랑카 순으로 외국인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이 많고, 그 다음에 중국인, 그 다음에 한국계 조선족 중국인들, 그 다음에 필리핀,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이런 식으로, 어, 되고 있다, 이렇게, 에, 분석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지역산업연관표를 가지고 생산 유발 계수를 한번 내봤는데, 경북 지역은 철강, 전자, 화학 제품이 그래도 생산 유발 계수가 높습니다. 철강, 전자, 화학 제품. 그러니까 포항의 철강 제품, 구미의 전기전자, 뭐 이런, 그 다음에 전자, 전기전자에 많이 들어가는 화학 제품, 이 업종이 유발 계수가 높다, 이렇게 이제, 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발전 전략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제가 이래 설명드리는 게 약간 빗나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뭐 빗나가는 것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이야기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미 국가산단의 문제점을 한번 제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연구개발 인력, 즉 알앤디 인력이 수도권으로 많이 유출되고 기능이 약하다. 그 뭐 여러 가지 정주 여건하고 또, 어, 관련이 됩니다만, 필지 분할로 인한 기업 규모의 영세성, 교육 내지 문화 인프라 시설 부족, 기존 산단의 노후화, 전자산업의 비중이 점차 약화되고 있고 영세한 기계금속 업종이 증가하고 있다. 전자업종의 수도권 또는 중국이나 베트남으로 이전, 급변하는 환경변화의 효율적 대응이 부족하다. 생산자 서비스 및 지식서비스 지원 기능이 미흡하다. 이런 식으로 한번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았고, 윤석열 정부가 금년 팔월에 킬러 규제 혁파 방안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 방안에서 산업단지의 규제를 대폭 완화하겠다. 예를 들어서 산업단지의 교육, 먹거리 단지, 카페, 문화복합시설을 대폭적으로 확충할 수 있는 규제 혁파를 제시를 해서 아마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실시가 됩니다. 그러면 구미공단도 일, 이, 삼 단, 오 단지에 청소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이 먹거리 단지, 뭐 카페, 문화거리 이런 것도 그 빈 공간에 그걸 좀 많이 설치를 할 필요가 있다. 그런 면에서 젊은이들이 찾는 산업단지, 그걸 만드는데 저는 구미 국가산단도 아주 심혈을 기울이고 그 노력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그 다음에 이제 첫째, 이제 제 나름대로 이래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구미 전략산업하고 지방대학 일자리 선순환 생태계를 구축해야 된다. 이 말을 내가 일 번으로 제시했는 이유는 이건 구미시에서도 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에서 해야 될 일입니다. 왜냐? 모든 대학 졸업생은 지금 다 서울로, 서울로 수도권으로 모입니다. 그래서 지방대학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면은 전략 국가에서 발전시키는 뭐 엠비 정부 과거부터 뭐 전략산업, 선도산업에서 이래 발전시켜 해왔는데, 그걸 이제 전략산업 이제 정부별로 정권이 들어섬으로써 또 자기도 뭐 새로운 걸 뭐 제시해야 되겠다 싶으니까 새로운 명칭을 씁니다. 계속 바뀝니다. 약간씩. 그러되면 이러한 전략산업, 국가에서 발전시키는 전략산업을 해당 지역 대학하고 연계를 시켜줘가지고 지방대학을 특성화시켜주라 이죠. 특성화. 옛날에 경북대학 전자공대가 특성화되었죠. 그런 식으로 금오공대의 어떤 산업을 특성화시켜가지고 또는 뭐 대구에 있는 여러 대학 중에서 어떤 대학은 어떤 산업, 어떤 산업 이런 식으로 해서 특성화시키고, 그러면은 지방에 있는 사람이 그 지방에 있는 대학을 졸업해서 구미에 있는 국가산단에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럼으로써 수도권의 경제력 집중도 완화시킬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구미에서 태어나서 구미에서 대학, 뭐 구미 근교에서 대학 졸업하고 구미에 있는 공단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윈윈 관계를 설정을 해줘야 된다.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지방에서 아무리 떠들어 했다고 해서 될 수가 없다 이거죠. 그건 바로 중앙정부가 전략산업을 선정할 때 그 산업을 그 지역에 있는 대학의 특성화과에 집중적으로 지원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대학의 인력이 모이고 인재가 모이고 대학의 질도 좋아지고, 그래서 졸업하면 지적 수준도 높아지고 그 지역에 취직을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을 중앙정부에서 강력하게 좀 실시를 해야 되겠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고 어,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년도에 국가 첨단 전략산업 특화단지 반도체 소재 특구가 김장호 시장께서 열심히 하셔가지고 금년에 두 개 단지가 들어섰습니다. 그죠? 반도체 소재 특화단지하고 방산 혁신 클러스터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이것을 계기로 해서 구미공단이 재도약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이것을 또 보면은 사실 경기 용인에는 오백육십이조 원이 투자가 됩니다. 근데 구미는 사 점 칠조 원입니다. 그러니까 경기도하고 상대가 되지를 않는다 하는 것이죠. 금액 면에서 볼 때 투자 금액입니다. 경기도는 오백육십이조, 구미는 사 점 칠조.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되지 않지만은 제가 보기엔 이것을 가지고 새싹을 내서 그게 확산될 수 있는 spread effect, spiral effect를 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해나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 자료를 제가 찾아보니까 에스케이 실크론이라든가 에스케이그룹에서 오조 오천억을 투자하겠다. 구미에 엘지 이노텍이 일조 사천억을 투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특구 지정을 계기로 전자부품 산업의 구조조정을 본격화하고 또 반도체 혁신 클러스터 단지를 조성해서 반도체 관련 부품 소재 기업을 많이 유치를 해서 그게 전자산업의 구조가 바뀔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방산 혁신 클러스터가 창원 대전에 이어서 구미가 이제 선정이 됐습니다. 아주 이것도 반가운, 구미 지역으로 봐서는 아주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죠? 쉽게 말해서 구미의 엘지, 삼성의 백색, 백색 가전업체가 거의 다 이래 많이 빠져나가고 또 경쟁력이 쇠퇴해 가고 있습니다. 그 빈자리에 무엇을 넣을 것이냐? 저는 뭐 이런 기업을 넣어야 된다 이런 얘기죠. 방산혁신 클러스터라든가 반도체 클러스터 이런 기업들을. 그래서 대, 그 구미에도 보면은 한화시스템, 엘아이지 넥스원, 한화풍산, 삼양컴텍 등 앵커 기업들이 있고 백팔십 개의 중소기업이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계기로 해서 첨단 방위산업진흥센터라든가 로드맵 수립, 방산 특화개발연구소, 그 다음에 방산 창업과 중소기업 방산 진입 지원 체계, 유무인 복합체계 방산 전환기업 지원, 전문인력 양성 등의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데 이것을 차질 없이 이렇게 진행되도록 또 해야 되겠다. 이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 국방 오 대 신산업인 우주, 항, 인공지능 에이아이, 드론, 반도체, 로봇 등 신산업과 연계해서 방위산업을 육성시키는 그런 전략을 많이 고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구 경북 신공항과 케이티엑스 연계성을 강화해서 또 구미가 발전을 해 나가야 되는데, 아까 이제 구미시장께서 말씀하신 거 보니까 이제 김천, 구미, 군위 신공항과의 도로, 아, 그런 건 반드시 아주 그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죠? 반드시 필요하고, 그래, 그것이 되도록 노력해야 되고, 다만 구미시에서는 백만 제곱킬로미터, 참, 백만 제곱미터 규모의 일반 산업단지를 조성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죠. 일반 산업단지는 아마 삼십만 평까지 될 겁니다만 그렇게 하겠다. 그래서 구미 군위간 고속도로 건설을 제이 차 고속도로 건설 계획에 반영을 했고, 장천 군위 아이씨를 연결한 국도 육십칠 호선 개량 사업도 내년에 준공 예정이다. 그래서 구미를 중심으로 항공 전자부품 소재 산업 적극 육성, 항공 신소재 관련 기술 개발, 그 다음에 드론 및 개인 비행체 제조와 연계되는 사업 모델을 추진할 필요가 아, 있다. 그 다음에 구미, 김천, 구미, 구미 산단 신공항을 연결하는 동서횡단 철도의 구축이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되도록 건의를 해서 성사되도록 해야 된다. 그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신공항과 연계한 항공전자 제품과 항공이동통신, 항공 엠알오 산업, 유에이엠 등 미래 항공 모빌리티 산업을 육성하고 관련 타겟 기업을 적극적으로 어, 유치를 해 나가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케이티엑스 구미성 연계성도 이게 아마 선거철마다 많은 얘기가 나오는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뭐 북산역이나 약목역에 공단에 가까운 데서 신설해야 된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거제에서 김천까지 연결되는 남부 내륙철도 건설과 연계해서 김천 보수기지에서 김천역까지 해서 연결하는 방안 등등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온 걸로 저도 알고 있는데, 이게 여러 전문가들하고 내 상의를 해보니까 교통 전문가들하고 현실성이 좀 약하다 이렇게 합니다. 현실성이.
하여튼 뭐 그래도 노력을 해야 되는데 단기적으로 이제 할 수 있는 방안은 구미 김천역에서 리무진 버스가 구미 공단까지 막 많이 달릴 수 있도록 그걸 더 확대할 필요가 있다. 적자가 나도 구미시에서 지원을 해서 더 많이 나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쇼어링 기업이 이제 전 세계가 지금 리쇼어링 기업을 유치하려고 합니다. 그건 뭐냐면은 외국에 나가는 기업을 다시 자기 지역으로 불러들이는 것을 리쇼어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중국에 나가 있는 기업들이 미국과 중국 간의 그 경쟁에 의해서 중국에서 많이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오는데 그게 어디에 갔느냐? 여기 적어놨습니다. 최근 자료를 제가 검토를 해보니까 베트남에 중국을 떠난 외국인 설비 투자 금액은 베트남에 이백사십육억 달러, 일본에 백육십육억 달러, 싱가포르에 구십이 달러가 유입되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나가는 기업이 미중 무역 전쟁 또는 뭐 첨단 산업 경쟁에 의해서 미국이 경쟁하다 하다 보니 베트남이나 동남아로 빠져나가는데 그들 기업이 자국으로 불러들일 수도 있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중국에 많이 가 있습니다. 그래 그런 기업들을 이렇게 구미 지역에 유치하자 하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필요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뭐 미국도 마찬가지고 여기 적어놨습니다. 미국 사례나 일본도 도쿄, 오사카 등 국가 전략 특구를 중심으로 법인세 감면, 연구개발 투자 같은 적극적인 리쇼어링 정책을 추진하고 혼다, 파나소닉, 캐논 등의 기업도 일본으로 회귀하는 기업들이 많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탈중국 자금 유치전에서 일본이나 대만에 비해서 어, 뒤지고 있다. 그래서 더욱더 어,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 그 국내에서도 해외 진출 기업 복귀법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삼 년에 만들었는데 장, 금년 상반기까지 국내로 복귀한 기업 수는 백삼십팔 개 기업이 들어왔습니다. 실제 가동 중인 건 사십여 곳이 이제 들어왔다 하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되고 있다. 그랬는데 하여튼 미국에서도 이천십칠 년 트럼프 정부 출범 후에 파격적인 세금 감면과 인센티브 제공 정책을 펼치면서 자국으로 유턴을 했는데 그 결과 이천십 년 구십오 건에 불과했던 기업 수가 이천십팔 년에는 아홉 배가 증가했는 팔백팔십육 건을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기업들도 자기 나라로 많이 들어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 내에서 일자리를 창출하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각국에서 일본이나 독일이나 이런 데서도 리쇼어링 기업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어, 구미 그 노후 단지에도 빈 자리에도 이런 기업들을 좀 많이 유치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자료를 보니까 조세 특례 제한법을 개정해서 유통기업에 대해서 소득세, 법인세 감면 혜택을 기존 오 년간은 백 퍼센트, 추가 이 년은 오십 퍼센트를 지금 감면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칠 년간은 백 퍼센트, 추가 삼 년은 오십 퍼센트 예, 감면하겠다 이래 발표를 했습니다. 그걸 말씀. 그 다음에 단지별로도 이제 좀 가급적 구미산단에서는 특성화시킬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단지별 특성화, 복합용도 개발 및 차별화를 구미 산업단지 관리공단에서는 점차적으로 그렇게 유도할 필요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 또 게다가 윤석열 정부가 발표했는 그러한 먹거리 단지라든가 문화복합시설을 많이 유치될 수 있도록 그것을 차량용 반도체, 유무인 복합체계, 체험형 메타버스 산업, 모빌리티 이 차 전지 산업과 연계를 해서 이렇게 조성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국가산단 혁신 생태계를 조성해서 뭐 구미에는 구미전자정보기술원, 경북창조경제혁신센터, 금오공대, 엘지 한화 등 삼성 등 다수의 혁신기관이 존재하고 컨트롤타워 역할 기관이 예, 부재한 편인데 이것을 좀 해서 그 다음에 뭐 구미전자정보기술원이나 또는 구미상공회의소, 구미시가 해서 분기별로 만나서 구미산단을 어떻게 에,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이걸 꾸준하게 이렇게 회합이라든가 그것을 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결론을 맺어서 구미 지역의 정주 여건을 개선을 해서 우수 인력이 구미 지역에 들어와서 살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 사 대 첨단 산업이 이런 산업하고 뭐 로봇 산업 이런 것도 육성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산업의 육성과 더불어서 반도체, 방위, 이차 전지, 항공부품 소재, 에이아이, 신재생에너지 이런 산업도 육성을 해서 좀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이런 방안을 에, 육성을 해 하고, 또 킬러 규제 혁파 방안이 윤정부가 발표했는데 이것을 활용해서 먹거리와 여가 문화 시설이 많이 들어서는 복합 문화 공간으로 조성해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제 발표를 모두 그 마치겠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소장님. 어, 소장님 말씀은 그 생태계 구축.